반가워. 방구석 사멸인간이야. 오늘은 채널 주인장의 현생 이슈로 인해 2025년 11월 5일 이번 주 로요일 당일에 미처 확인하지 못했던 로스트아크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할게. 예쁘게 봐줘. 사랑해. 로스트아크 7주년을 맞이하여 큰 소망과 작은 행운이 만나서 만들어진 행운의 아크랜드가 개장했어. 행운의 아크랜드는 2025년 12월 3일 수요일 정기 점검 전까지 기에나의 바다 플래쳇 북쪽 해양을 통해 입장할 수 있어. 해당 섬 최초 방문 이후 각 대륙 항구의 정기선 NPC를 통해 행운의 아크랜드로 가는 정기선을 이용할 수 있어. 또한 신규 주크박스 응원인 행운의 아크랜드와 행운의 아크랜드 관련 신규 업적 및 칭호가 추가됐어. 관련 업적 및 칭호는 2025년 12월 3일 로요일 정기 점검 전까지 달성 및 획득이 가능하며 관련 업적은 이벤트 종료 후 유산 카테고리로 이동될 예정이야. 따라서 유산 카테고리로 이동된 업적은 등급 경험치 집계에서 제외되며 기존 달성한 업적 등급의 등급 경험치가 음수로 적용될 수 있다고 해. 추가로 7주년 이벤트 전용 호감도 아이템 별빛 비눗방울을 행운의 아크랜드 잡화 상인 NPC를 통해 구매할 수 있어. 해당 호감도 아이템은 2025년 12월 3일 수요일 정기 점검 전까지 사용이 가능해. 행운의 아크랜드에서는 모험 가분들을 위해 6개의 특별한 어트랙션을 준비했어. 저스트 줄넘기, 1대1 결투, 벨가노스 모노레일, 디바의 무대, 절대 색감 맞추기, 사진 이벤트로 구성된 아크랜드 어트랙션은 프로들을 통해 놀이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들을 수 있어. 아크랜드 이벤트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미니맵 좌측에 아크랜드 스탬프북 버튼이 추가되고 아크랜드 스탬프북에는 매일 3개의 스탬프 칸이 제공되고 하나의 놀이를 즐기고 나면 스탬프 1개를 채울 수 있어. 스탬프 3개를 모으면 황금 모코코 티켓이 생기고 해당 티켓을 사용해 행운의 아크랜드 중앙의 뽑기 기계를 이용할 수 있어. 뽑기 시 전설의 귀속 골드라 할 수 있는 77만 7,777 골드를 랜덤한 확률로 얻을 수 있으니 황금 모코코 티켓을 야무지게 모아 뽑기 기계에 도전해보자. 행운의 아크랜드에서 여러 놀이 퀘스트를 진행하며 이벤트 코인 7주년 기념 주화를 획득할 수 있는데 원정대 단위로 1일 1회 획득이 가능하고 미니맵 좌측 이벤트 상점의 행운의 아크랜드 상점을 통해 다양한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어. 7주년 기념 주화와 7주년 기념 황금 주화는 2025년 12월 3일 정기 점검 이후 일괄 삭제되니 참고해줘. 아크 그리드 가공 완료 gem이 아크 그리드 UI gem 탭 경로를 통해 보관되도록 변경됐어. gem 탭에는 슬롯에 장착 중인 gem을 포함하여 최대 100개의 gem을 보관할 수 있어. gem 탭에 여유 공간이 없는 경우 gem을 가공할 수 없지만 gem 융합은 이용이 가능하다고 해. 가공 완료 gem의 보관 방식 변경에 따라 가공 완료 gem의 분해 및 잠금, 잠금 해제를 아크 그리드 UI 내에서 진행할 수 있도록 개선했는데 분해 방식이 기존보다 좀 불편해졌으니 참고해줘. 횟수 재련 반복 진행 편의성을 이번 주 로요일 업데이트를 통해 개선했어.
특수 재련 시 출력되는 팝업창 및 결과 확인 안내 과정을 제거했는데 개인적으로 이번 주 로요일 패치 GOAT라고 생각할 정도로 편의성이 개선됐으니 특수 재련 돌파석을 많이 가지고 있는 모험가라면 한번 도전해보자. 인파이터 질서의 달코어 기력 절약의 14포인트 활성화 후 기력 스킬 사용 시 운명 발동 조건을 확인할 수 있는 운명의 조각 버프가 표시되도록 추가했어. 욕탕섬 1강 퀘스트인 사장과 미녀의 책상 시작을 위한 1일 에코나 의뢰 선행 조건을 변경했고 항해 협동 퀘스트 상어 잡기 진행 중 상어 몬스터가 낮은 확률로 퀘스트 수행 구역 외부로 도망가는 현상을 수정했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 감사콩.